안녕하세요. 규릭스쿨 시청자 여러분. 사월 십이일 시장 복귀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십삼 시 삼십 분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코스닥 시장이 오늘도 신고가를 달리는 모습이고, 저희가 삼월 오일에 카페에 글을 올려드렸죠. 지금 장은 이때 한참 지수가 하락수 천 개 이상을 기록하면서 어수선한 분위기였는데, 저는 주식 지수 급락 없으니 주식을 여기서 공격적으로 다 매수를 하셔야 된다. 그러면서 시원하게 버는 장세가 지금 될 거다. 그러니까 시원하게 버셔야 된다라는 거고, 코스닥이 그 당시부터 이제 바닥에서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는데, 이 십일월부터 세 달 동안 이어졌던 코스닥 팔백에서 천까지 한 이백 포인트 오를 동안 종목들로 보면 세 배 이상 급등한 종목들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번에 팔백 후반대에서 구백 후반까지 백 포인트 오르는 동안 두 배 이상 급등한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죠. 그러면 이 시원하게 벌어야 되는 장세와 이렇게 지수 하락이 보일 때 쉬어가는 장세, 이 두 가지만 잘 이분화를 시켜도 주식 투자에 성공 투자할 수 있는 요인 오십 점은 먹고 들어간다고 했어요. 그러면 지금 이 박스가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가까운 최근에 반년 동안의 흐름을 보면 규릭스쿨에서는 한 달 미 대선이 누가 당선되든 한 달은 하락장이니까 한 달을 쉬셔라. 당선이 바이든이 당선된 이후로 여기서부터 공격적으로 해야 된다. 그래서 일월 중순까지 천스닥 찍을 때까지 저희가 매일 수익을 시원하게 냈죠. 그러고 나서 일월부터 이월, 특히나 이월 설날이 지나고 난 다음에 여기서 매도 신호 발생한 날, 이제 하락수 천 개인 날 많이 벌게 될 거다. 쉬셔라. 다음 시원한 장세 변곡 구간을 말씀드릴 때까지. 그래봤자 한 이, 삼 주 쉰 거예요. 이, 삼 주. 이, 삼 주 그냥 보수적으로 하면서 쉰 거고, 그러고 나서 삼월 오일에 공격적으로 쓸어 담아라. 주식을 시원하게 벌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때 시월에서 십일월 넘어갈 때 쉬, 여기 쉬, 여기 쉬, 지금 현재 한 달 내내 시원하게 버셔라. 지금 여기서 지금 저희는 시원하게 벌고 있죠. 이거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식 투자의 선번, 첫 번째 성공 요인, 이 이분화를 잘 하-, 하고 지수가 좋을 때 주식을 공격적으로 해야 되는 타이밍을 보셔야 되는데, 그럼 나는 지수 흐름을 잘 못, 못 본다, 이 옵션의 흐름도 모르고 잘 못 본다 하시는 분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 되냐면, 바로 규릭스쿨 가입을 하셔서 여기 코스피 시황 게시판이 있죠. 여기 글을 보시면 저희가 삼월 오일에 얼마나 강조를 드렸는지 다 아실 거예요. 사월물 옵션 시황, 지수 급락 없다. 여기서부터 계속 이런 말씀 드렸죠. 하락장일 때 주식 없으면 반등장에도 주식이 없다. 주식 싸그리 다 사, 사야 된다. 돈이 보이는 게시판. 이게 비단 최근에 이게 맞춰가지고 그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게시판 글을 최근 뭐 몇 년 동안의 글을 한번 보시면서 변곡 구간에 가장 앞서가는 시황을 보낸 데가 규릭스쿨이 과연 맞, 맞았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아마 혀를 내두르게 되는 그런 글들을 접하실 수 있어요. 여기서 최근에 계속 시원하게 버는 장세는 계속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가 지금 급등주 수익 많이 내고 있는데, 추후 나중에 설령 코스닥이 또 변곡이 나와서 한번 쉴 타이밍이 온다. 그럼 또 제가 새로운 글을 올려드리겠죠. 그러니까 여기 게시판은 어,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반드시 체크를 하시면서 이 글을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주식과 현금 배분, 이 비율 조절을 여기에 글에 따라서 맞춰서 하시면 된다라는 거고, 그러면 과연 코스닥이 십이 퍼센트 오를 동안 저희는 어떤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지, 어, 과연 급등주를 초입에 잘 잡아냈으면 백 퍼센트 수익 구간까지 어떻게 끌고 가야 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뭐 최근에 저희가 수익 냈던 종목들 이렇게 보면, 이거는 최근 수익 종목이 아니라 연말에, 작년 연말에 유니셈 주식으로 수익을 냈고, 사월 이일에 여기 저희 사월 이일에 모두 규릭스쿨생 분들은 배당금이 들어오셨을 거예요. 그러니까는 배당 투자도 안 해보신 분들은 이번에 처음 배당, 배당을 받아보신 분들 계시다는데, 이런 식으로 꽉 먹고 알 먹고 게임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 한 종목씩 살펴보겠습니다. 디엔씨 미디어 오늘 익절했죠? 디엔씨 미디어를 여기서 노란색 첫눈이 내릴 때 여기서 저희가 여기서 이제 공략을 한 거죠. 그러고 나서 이틀간 이렇게 눌림목이 나왔어요. 눌림목 이틀간 음봉이 나오면서, 근데 십일선은 견고하게 지지 중이다. 그러면서 오늘 사만 천오백 원, 요 노란색 닿을 때가 단기적으로는, 어, 일 차적인 저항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익절을 하자 해서 여기서 이제 익절을 했고, 이런 단기 매매는 이제 종가 매수하는 종목들은 거의 뭐 오 퍼센트 내외에서 저희가 일부 익절하면서 이렇게 가져가는 거고, 이런 단기 매매는 큰 돈을 벌려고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심심치 않게 저희가 그냥 포트폴리오 운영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매매를 해서 하루나 이틀 정도 들고 가면서 이렇게 수익을 내는 게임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인지컨트롤스, 수산 아이엔티와 쌍둥이 패턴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두 종목을 비교해 드릴게요.
저희가 그 말씀을 어디서 드렸냐면 여기서 첫눈 내리고 여기 바둑이 신호 뜰 때 여기서 종가 매수 하셔라. 이날이죠. 이날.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양봉 도지로 한번 쉬어가고 오늘 십이 퍼센트 상승세가 나와서 여기서 이제 반 익절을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이 종목이 이제, 어, 매수 단가에 안 오는 이상 이제 여기서부터 피라미드 익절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올라갈 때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여기서 잡아드렸는데 이게 왜 수산 아이엔티와 쌍둥이 패턴인지, 수산 아이엔티를 보시게 되면 수산 아이엔티가 저희가 현재 지금 칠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을 기록 중에 있어요. 이걸 어디서 잡았냐면 여기서, 여기서 매수를 했죠. 그래서 지금 칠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이고, 이 종목을 이제 끌고 갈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단기 매매는 오 퍼센트 정도 보면 익절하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이 당시 여기서 이제 쭉 하락 추세가 이어졌고, 여기서 이제 변곡을 뜻하는 커플 신호가 떴고, 여기서 이 두 번째 보라 신호 뜰 때 매수를 하셔라. 이 변곡 구간에서는 항상 장대 양봉이 안 나온다. 여기서 비행기들이 활주로에서 어떻게 가요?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좀 뜨면서 가속이 붙으면서 위로 고공행진하죠. 구름 속으로. 마찬가지로 주가도 변곡 구간에서는 천천히 가요. 그러다가 비행기가 활주로를 떠나서 점점점, 어, 고공행진 하듯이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그러면 이 급등주 수익이 만약 초입에 잘 잡았다 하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다 라고 한다면 이십 퍼센트 수익권에서는 일단 한 번은 챙겨주는 거예요. 반을. 다 팔면 절대 안 돼요. 급등주는 초입에. 그러고 나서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나면 나머지 절반의 물량을 여러분들이 주 계좌가 있고 서브 계좌를 하나 만드시는 거죠. 서브 계좌를 만드시면 이걸 이제 보유한 지가 일주일 넘어가고 그러기 때문에 여기서 이쪽으로 이체가 가능해요. 주식 이체가. 그러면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난 종목은 모조리 절반 정도를 이쪽으로 다 몰아넣는 거예요. 몰아넣으면 이런 종목들이 여섯 개, 일곱 개가 쌓이면 어떻게 되면, 되냐면요. 이렇게 가다가 이격이 벌어지니까 박스권을 만들어요. 또 종목들이. 그러면은 여기 위에서 아무리 뭐 박스 만들면서 흔들어도 그냥 그 서브 계좌에 냅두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을 다 마치고 나면 또 날아가거든요. 그러면은 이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난 종목은 웬만해서 열의 아홉은 그 매수 단가로 다시 오는 일이 거의 없어요. 특히나 지금같이 제가 코스닥 시장을 좋게 바라보면서 시원하게 버시라. 지금이 본격적인 유동성 장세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실 때는 지수의 변곡을 잡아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코스닥이 백 포인트만 올라가도 두 배 이상 급등하는 종목이 많이 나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지수의 변곡에서 얼마나 많은 씨를 뿌려놓느냐, 그거에 따라서, 어, 지수가 조금만 올라가도 열매가 여러분들 포트에 있는 계좌는 벌써 열매들이 주렁주렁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주렁주렁 열릴 때 한두 개 열렸다고 모든 걸 다 따먹을 게 아니라 그 중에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나면 이십 퍼센트 수익 난 종목은 무조건 서브 계좌로 옮겨 놓으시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칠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에 있는 거고요. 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드림시큐리티. 오늘 아침에 익절을 했죠. 저희가 이 종목을 매매를 어떻게 했냐면 이때 한번 급등이 나왔고 그 다음날 시가 밑에 잡고 그 다음날 씨엠에스 에듀 익절한 자금을 또 여기다 투입을 하셔라. 그러니까는 첫날 여기서 매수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투입을 하셔라. 그러니까는 원래 정량 베팅에 두 배수 매수가 된 거죠. 추매를 했으니까. 그러고 나서 이게 오늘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서 이 노란 선에서 익절을 하셔라 한 거죠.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오백만 원이 본인의 정량 베팅이다 하면은 오 퍼센트 수익 나면 이십오만 원 수익인데 오백만 원 추가 매수했으면 오십만 원 수익이 되는 거죠. 이렇게 단기 매매는 이런 식으로 챙겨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종목은 보유한 지 이 일, 삼 일 만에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기, 챙길 수 있었던 거고요. 그리고 이제 웹젠, 웹젠. 화려했죠? 웹젠. 웹젠을 저희가 어디서 매수를 했냐면 이날 삼만 구천 원 넘길 때 여기서부터 삼만 구천 원 이하 적금을 드셔라. 적금을 드신 다음에 여기서 안 사신 분은 오만 원 갈 거니까 오만 원대까지는 간다. 그러면은 사만 천 원에 사든 사만 이천 원에 사든 오만 원까지 가면 어찌됐든 삼만 구천 원 밑에서 사신 분들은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거고 여기서 사셔도 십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은 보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사셔도 된다. 그 삼만 구천 원 밑으로 다시 왔어요. 적금 또 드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고 나서 금요일날 이제 탄력을 붙기 시작하죠. 이 중간에 단 한 주도 팔지 마셔라. 어디서? 오만 원일 때 파셔라. 오만 삼백 원 찍었죠, 이날. 오만 삼백 원. 그래서 이십 퍼센트 이상 다 수익을 챙기셨고, 다음 종목을 볼까요? 다음에 보해양조. 보해양조. 삼월 오일에 지수 한참 안 좋을 때 지수 급락 없으니까 보해양조 흑자 전환했다. 흑자 전환했으니 삼월 오일이면 이때거든요. 여기서부터 계속 적금을 드셔라. 그러고 나서 여기서 이제 반 파시고 나머지 들고 가셔라 해서 지금 오십사 퍼센트 수익 중. 오늘 고점까지 하면 육십 퍼센트 넘겼죠. 그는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인데 어떻게 하면 된다? 여기 매수 단가에서 이십 퍼센트가 수익 나면 반은 챙겨두고 급등주의 원리, 급등주가 어떻게 탄생하는지는 여러분들이 이번 주 제 수업을 들으시면 여러분들도 이제 초입에 급등하기 직전에 선취매로 다 성, 저기 주식을 미리 매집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매집을 한 종, 종목을 급등이 시작하면서 탄력을 붙기 시작하면 거기서 홀라당 다 팔 것이 아니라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나면 반만 챙겨놓고 반은 어떻게? 서브 계좌로 또 주식 이체.
그러면 수산 아이엔티가 지금 서브 계좌에 있을 것이고 보해양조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이번 달 상한가 수익을 냈죠. 보해양조. 자, 우리종금. 우리종금을 보시게 되면 보해양조 삼월 오일에 매수하시라고 한 날, 우리종금도 마찬가지. 이날 이 가격대 무난한 가격이니까 적금을 부지런히 들어놓으셔라. 횡보가 한 달 정도 됐죠? 그럼 한 달 동안 계속 적금 드시면 되는 거예요. 한 달 동안 계속 적금 들다가 여기서 절반 익절하시라 했고, 여기서부터 이제 이십 퍼센트 수익권에 들어오죠? 여기서부터 어떻게 된다? 나머지 반은 서브 계좌로 옮겨놓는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종목 역시도 어, 금요일 같은 기준으로는 뭐 오십 퍼센트 넘긴 거죠. 여기 이날 사십 퍼센트 수익이니까 이날까지는 오십 퍼센트 수익. 그래서 제가 지폐주 되면 여기서 또 반을 파셔라. 그래서 천 원에서 천이십 원 사이에서 또 반 익절을 하시라고 했고, 근데 나머지 물량으로 또 이제 또 가져가시면 되는 거예요. 정다운. 정다운 매매를 삼월 마지막 주 이 음봉인 날 잡았어요. 정다운을 잡고 여기서 반 익절하시라 하고 여기서 또 반 익절하셔라. 그러고 나서 여기서부터 이제 이십 퍼센트 수익권에 들어왔거든요. 어때요? 이십 퍼센트 수익권이니까 서브 계좌로 옮겨 놓으시면 얘도 지금 한 삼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권, 오늘 고점 기준으로. 그러면 이게 다시 여기 매수 단가에 올리는 거의 극히 드물다. 그렇기 때문에 서브 계좌에서 알아서 이제 위에서 요동치다가 더 추가적인 급등을 노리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에너토크 백 퍼센트 수익 냈죠. 에너토크를 보시게 되면 이날 잡았어요. 첫눈이 내리고 바둑이 신호가 뜬 날. 다음 날 시가 밑에서 잡았죠. 다음 날 바로 이십 퍼센트 급등이 나와서 그래서 반 파셔라 했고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나니까 어때요? 이거를 또 서브 계좌로 옮겨 놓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한 번도 팔라는 말씀 안 드렸죠? 그러고 나서 여기 딱 정확히 백 퍼센트 찍을 때 여기서 반 또 챙기시라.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뭐 이제 구십 퍼센트대 수익률이니까 여기서 매수 단가 올 일은 없어요. 그러니까는 여기서 그냥 더 추가적인 급등이 나오면 thank you하고 올라갈 때마다 조금씩 더 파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급등주를 잡는 것부터, 급등 초입에서 잡는 것부터 이 뼈까지 발라 먹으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최대한 주포들과 동행하면서 이 시세를 정말 뼈까지 발라 먹을 수 있는 매매, 이 계좌 관리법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하시면 여러분들도, 어, 충분히 이런 급등주 수익률을 맛보실 수 있다는 거고, 지금 이 구간에서 저희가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인 종목들, 이게 나중에 연말 되면 분명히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내는 종목들이 그 중에 나와요. 또 보시면 진매트릭스 대바닥이다. 이 첫눈 바둑이가 뜰 때, 첫눈 노란색 바둑이 검정색 매수 신호 뜰 때 다음날 시가 밑에 잡았죠. 잡고 나서 어, 이 급등하는 날 아침 시가 나오자마자 추가 매수하는 날이다. 오늘이 상한가 같죠. 그래서 저희가 상한가 바로 목전에서 반익절 사인을 드린 다음에 오늘 만 칠천팔백 원에서 또 반을 익절하셔라. 왜냐하면 이 백이십일 선이 장기 이평선인데 이게 처음 만날 때는 한 번, 한 번은 무조건 저항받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현재 고점이 만 칠천팔백오십 원이에요. 그래서 이 노란선 부분이, 어, 오늘 일 차적으로 걸리는 자리였기 때문에 현재 같은 경우는 이제 오십 퍼센트에서 오십구 퍼센트 정도 수익권에 있죠. 나머지 서브 계좌에서 그냥, 예, 알아서 이렇게 움직이다가 가게끔 냅, 냅두시면 되는 거고, 제가 최근 두 달 동안에 대바닥 시황을 딱 두 종목 보내드렸는데 그중 하나가 그 방금 말씀드린 진 매트릭스였고, 또 하나가 이날 종가 매수하면서 대바닥이다. 그 다음날 이십이 퍼센트 수익 내고 여기서 끝냈는데 결국 어때요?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니까 매수 단가 안 오죠. 안 오고 나서 또 신고가 달리죠. 그리고 지난주 수업 때 일 주차 수업 때죠. 이 종목이 지금 이제 급등 구간이다. 그, 그 강의를 이날 해드렸어요. 이날 수요일에. 이렇게 가서 여기서부터 어때요? 지금 신고가, 상한가 가고 또 신고가 가죠. 그래서 급등주를 초입에 잘 잡아내면 이 종목들을 한 번에 다 팔면 나중에 저점 매도 고점 매수를 하는 우를 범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급등주가 될 그 패턴이 완성된 종목들은 절대 한 번에 다 파시면 안 되는 거고, 방금 같은 계좌관리법으로 여러분들이 잘 물량 간수를 하셔야, 어, 이 주포들과 동행하면서 이 뼈까지 발라먹는, 정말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어, 이런 매매를 하셔야 된다. 제가 예전에 이제 서울경제티비 나갔을 때 많이 이제 종목 상담을 받아보면 반토막 난 주식은 이, 삼 년을 잘 장기 투자를 잘해요. 근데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난 종목은 아, 빨리 팔아야지 하는 사람, 하는 심리가 강해서 이게 어떻게 보면 수익 확정 심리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지금 안 팔면 나중에 또 마이너스로 물릴까봐 그 빨리 파는 그 경향이 있는데, 그러시면 안 되고, 추세라는 거는 한번 잡히면요, 이렇게 하락 추세일 때는 역배열, 이렇게 블루존이 형성되고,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핑크존, 이 정배열돼서 이 추세가 한번 잡히면 추세라는 거는 걷잡을 수 없이 그냥 계속 가는 거거든요. 그 관성의 법칙대로. 그렇기 때문에 이 추세를 다 먹기 위해서는 그런 계좌관리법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번 달에만 지금 상한가 종목이 다섯 종목 수익을 냈고, 디피씨 같은 경우도 지금 지난주 상한가 가가지고 지금 현재 이날 잡은데, 이날 잡고 나서 오십 퍼센트는 충분히 갔죠. 그 다음날 시가를 기준으로만 해도 오십삼 퍼센트 수익 중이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역사적인 신고가가 이만 천구백 원이니까 이만 이천 원부터 이제 익절을 또 하시면 된다. 홀딩을 하셔라 해서 지금 홀딩 중이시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급등주를 잘 잡아내는 것부터 끝까지 뼈까지 발라먹는 매매까지 해야, 어, 삼위일체가 돼서, 어, 정말 진정한 계좌 수익률이 여러분들이 코스닥이 지금 십이 퍼센트 한 달간 상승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 십이 퍼센트에 못해도 세 배에서 다섯 배 이상은 수익 나고 있는 게 정상이에요. 제가 해드리는 리딩대로만 지금 매매를 하셨다면. 근데 항상 그 경험이 부족하고 이 지수의 흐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당시에 이제 삼월 오일에 계속 강조를 해드렸거든요. 저희는 지수 급락 없으니까 주식 싸그리 다 사모으시라고. 그러면 이때는 이제 사, 사람들이 이제 심리가 반신반의해서 여기서 무서워가지고 더 빠질까봐 못 사거든요. 근데 지나고 나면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올라가 있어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이제 여기서 뭐 매도 신호가 나와가지고 이제 한 템포 쉬고 지수 조정을 뭐 한 구백오십까지 기다리자. 그러면 여기서 조금 이제 물량 관리하면서 현금 비중 높이고 그러다가 여기서 다시 잡아내면 이거는 이제 뭐 가령 어, 시나리오일 뿐이고 눈에 보이는 대로 해석을 한다는 거죠. 지금은 어때요? 지금 정배열로 계속, 어, 상승 추세가 견조한 흐름이기 때문에 계속 하던 대로 최근 한 달 동안 하던 대로 하면 되는 것이고, 어, 저희가 이 종, 지수의 흐름을 정확하게 지금 포착을 했고 그 제가 보는 뷰대로 시장이 움직이고 있다. 그렇다면 종목만 잘 선정을 해서 공략을 하고 그러고 나서 그 수익이 났을 때 수익 관리법, 오늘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어, 급등주, 어, 어, 같은 리딩을 받았는데 어느 분들은 지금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수익 중인 종목들이 계좌에 많은데, 어, 내 계좌는 왜 오 퍼센트 수익 난 종목들만 있지? 이거는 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열-, 열매가 이제 막 이렇게 맺히기 시작할 때 그래서 다 따먹었기 때문에 없는 거예요. 그 물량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삼월 오일부터 주식 싸그리 막 사시라 할 때 물량 간수 잘 하시라고 급등주 많이 나오니까 그 말씀 드렸던 이유가 이런 시장의 읽기도 제대로 읽었던 거고, 어, 어제 뉴스 보니까 외국인들이 뭐 오 개월 만에 최장수 매수를 중이다 했는데 삼월 오일 기점으로 외국인이 앞으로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는 그 누구도 모르는 거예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수급보다도 지수의 변곡을 항상 먼저 읽어내는 거고, 그 지수의 변곡에 맞게 주식 투자를 하면 여러분들이 계속 복리 게임으로 이렇게 우상향하는 계좌를 만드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 구독, 좋아요를 안 누르-, 안 누르셨다면 한번 규릭스쿨 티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카페 가입을 통해서 저기 코스피 시황 게시판의 글들이 과연 과거에 어떤 시황들이 펼쳐졌고 그때 기점으로 지수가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그게 계속 맞아 떨어졌다는 거죠. 계속. 그러면은 그 시황들을 한번 여러분들도 잘 토대로 하셔서 쉬자 할 때는 현금 비중 높이시고 시원하게 벌자 할 때는 어떻게 공격적으로, 이럴 땐 레버리지 매매를 하셔야 돼요. 레버리지 매매를 해서 그러면 이제 그 원금 두 배가 금방 다 되는 거죠. 또 쉬자 하면 한 템포 쉬고, 결국 시장이라는 건 계속 오를 수는 없어요. 올랐다가 조정받고 올랐다가 조정받고 이 조정이 또 깊어질 때가 있고, 그러면 이때가 완전 시원하게 버는 최고의 찬스가 되는 거죠. 이럴 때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셔야 지금같이 급등주 백 퍼센트 이상 가는 종목들 저희가 많이 잡아내고, 이번 달 아직 전반전이 끝나지도 않았음에도 상한가 다섯 종목이 지금 수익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월말까지 한 열 종목 이상 상한가 수익 내, 내보도록 하겠고, 그런 상한가를 아무리 초입에 잘 잡아내도 이런 관리, 물량 간수를 잘 못하시면 계속 오 퍼센트 십 퍼센트에서 수익 만족하고 자르시고 자꾸 잘라먹는 매매가 되신다는 거죠. 그런 습관을 버리시려면 오늘 방송 잘 유념하셔서 여러분들이 이 카페 오늘 올려드린 이 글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서 여러분 몸에 배시게끔 급등주 백 퍼센트 수익 내는 방법, 이 글을 한번 읽어보시면서 어, 계속 매매에 대한 복귀를 해보시고, 어, 내가 과연 매매를 어디서 매수, 매수는 이제 제가 매수 사인 드리니까 매수 단가는 거의 다 동일하다고 보시고, 어, 매도 사인을 안 드렸는데 가령 뭐 이런 거 중간중간에 파신 분들 계시거든요. 이런 때 이렇게 중간중간 여기서도 이날은 아예 전량 다 홀딩 하시라 했거든요. 그러고 나서 오늘 이 노란선 닿을 때 매도하시라 했으니까 이런 것 또한 이렇게 여기서 파신 분이 계시다면 아직 뼈까지 발라먹을 준비가 안 돼 있다. 어, 과연, 어, 매수의 원칙이 있다면 매도에도 명분 있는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거를 유념하시면서, 어, 이번 주도 여러분들 계좌에 풍성한 열매가 많이 열리실 수 있게끔 제가 좋은 종목으로 많이, 어, 리딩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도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남은 시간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행복하세요.